안녕하세요. 소요즈스튜디오 타로리더 소이입니다. 오늘의 카드는 힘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보면 많은 분들이 버텨야 하나? 더 강해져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오늘의 카드는 이를 악물고 참는 힘이 아닙니다. 이미 충분히 단단해진 사람의 아주 조용한 안정감에 가깝습니다. 오늘 하루의 전체적인 흐름은 무언가를 증명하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중심이 잡히는 날입니다. 괜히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굳이 맞서지 않아도 되고, 상황을 통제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은 힘을 쓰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흔들리지 않는 그런 하루에 가깝습니다. 연애 관계운에서는 감정이 차분하게 가라앉습니다. 오늘은 상대를 바꾸고 싶다는 마음보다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여유가 생깁니다. 연인이 있다면 굳이 말로 설득하지 않아도 분위기 자체가 부드러워집니다. 오늘은 작은 행동 하나, 말투 하나가 관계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외로움을 억지로 채우려는 마음이 줄어듭니다. 혼자 있는 자신을 불편해하지 않게 되면서 오히려 관계에 대한 기준이 또렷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만나는 인연은 훨씬 건강합니다. 일, 직장, 사업운에서는 얼마나 세게 밀어붙이느냐보다 얼마나 차분하게 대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일의 반 이상은 잘 풀립니다. 특히 사람을 상대하는 일, 조율이나 중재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당신의 안정감이 그대로 신뢰로 연결됩니다. 영성적으로 보면 오늘의 이루는 성과를 만드는 날이라기보다 이 사람은 믿어도 된다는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남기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돈과 관련해서도 마음이 비교적 안정되어 있습니다. 불안해서 움켜쥐지도 않고 기분에 휩쓸려 써버리지도 않습니다. 오늘은 얼마를 버느냐보다 돈을 대하는 태도가 정돈됩니다. 이 안정된 태도 자체가 앞으로의 금전 흐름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오늘의 건강, 에너지 흐름은 몸과 마음의 균형이 비교적 잘 맞는 날입니다. 특히 심리적인 안정이 컨디션에 큰 영향을 줍니다. 오늘은 무리한 운동보다는 호흡을 깊게 하는 것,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움직임이 좋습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아, 지금 이렇구나 하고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몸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오늘의 힘카드는 이미 충분히 단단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힘을 빼도 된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당신은 지금 통제하지 않아도 싸우지 않아도 상황에 휘둘리지 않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조용한 자신감으로 하루를 보내셔도 됩니다. 굳이 증명하지 않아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당신의 중심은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